네, 반갑습니다. 예, 랜드로버 재규어 예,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예, 오늘은 디스커버리 포 차량에 장착 가능한 예, 프리미엄 예, 다이나믹 예, dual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를 준비했습니다. 아, 지금 앞에 전원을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버튼 엘이디가 들어오고 예, 볼트메타가 나오는데요. 전원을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카드가 미삽입 상태에서는 적색 램프로 카드가 없다는 걸 알려주고요. 전원 버튼, 잔액 버튼, 볼륨 있고 가운데 에, 볼트메타, 에, 그 다음에 시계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드 하단에 룸등, 어, 여기 보시면 이 등을 누르면, 어, 이렇게 아래쪽에서 이렇게 엘이디가 튀어나오는데요. 불이 들어오는데 야간에 굉장히 밝습니다. 그래서 눈높이 아래에서 켜지기 때문에 안전운전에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쪽은 조수석만, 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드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계하고 이렇게 볼트메타 이렇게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볼륨,
음량 영, 음량 일, 음량 이, 음량 삼, 음량 사.
그리고 카드는 이쪽에 슬라이드로 들어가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쭉 밀어 넣으면, 예, 카드가 들어갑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네, 그리고 카드가 들어가면, 예, 이렇게, 예, 그린불로 바뀝니다. 예, 그리고 밤에는 랜드로버 재규어 같은 경우는 dimming 기능이 가능한데요. 어, 야간에, 예, 이렇게 라이트를 켜게 되면, 네, 이렇게, 예, 밝기가 줄어듭니다. 예, 낮에는 밝아지고 밤에는 줄고, 그리고, 어, 눈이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dimming 기능 오십 퍼센트 예, 줄여주는 기능이 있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여기 보시면, 예, 뒤쪽에 시큐리티 기능이 있는데요. 어, 전원을, 예, 빼면, 전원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차키를 빼는 순간, 네, 이렇게 하단에, 예, 십 초 동안, 예, 차키나 담배, 라이터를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단에서 불이 들어오고 자동으로 꺼집니다. 예, 차키를 끄면 이 기능이 수행이 됩니다. 아, 그러면서, 예, 야간에, 예, 도난 방지 기능, 예, 시큐리티, 예, 비엠더블유나 이런 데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차키를 빼면, 예, 이 부분에서 이렇게 엘이디가 강렬하게 반사됩니다. 예, 그래서 약 한, 한 달 정도 작동이 가능한데요. 방전 없이. 예, 블랙박스가 멈춰 있더라도, 예, 이렇게 룸미러에서 이렇게 시큐리티 기능이 작동되기 때문에 블랙박스가 작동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혹시 유사시에, 예, 손님이, 예, 뭐 차를 받고 도망가지 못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큐리티 기능, 하단에 룸등, 시계, 볼트메타, 엘이디 뭐 여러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제품은 부산에 사시는 고객님이 주문하셨는데요. 에, 장착은 저희 부산 협력업체를 통해서 장착할 예정입니다. 에, 저희 글라스존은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고요. 에, 재규어, 랜드로버, 하이패스 룸미러, 이 다이나믹 고급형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있고요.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재규어 차량의 후진시 비상등, 자동차 유리 교환, 열차단 썬팅 뭐 여러가지 자료가 있으니 보시고 궁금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